카페이십사 보겠습니다. 아, 삼만 칠천 원에 십오 퍼센트에. 그런데 카페이십사 아시죠? 얼마 전에 이거 만 원대, 만 원대 중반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다가 고점 찍고 조금 내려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전문가님, 카페이십사 시간 관계로 아, 핵심 포인트 위주로 딱딱 짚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 투자를 보고 계시는데 괜찮습니까?
어, 장기 투자 금지고요. 일단 음, 뭐 아이, 아이티, 그게 뭐죠? 인터넷 기업은 장기 투자가 아니고 올라가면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 사만 오천이니까 어, 목표가 근처 갔습니다. 어, 갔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전략 매도 의견 드리겠고요. 어, 뭐냐, 장기 투자하고 싶어도 일단 사-, 단가가 너무 높아요. 삼만 칠천 원. 밑에서 사신 분은 가능하겠지만 만원대 여기서 사서 당-, 장기란 것은 물리 손절하기 싫다는 얘기잖아요. 그냥 전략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와, 정말 심플하게 핵심적인 결론만 딱 짚어서 내려주셨습니다.
깔끔합니다. 네. 네.
단가가 좀 높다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니까 카페이십사의 경우에는 매도 관점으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